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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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통스러워, 씨발.
죽음의 밤. Night of Dead. 아, 킹갓 제너러블 짱수환의 수비 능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집 밖으로 안 나갈 테니 그리 하십시오. <laughs>
예? <laughs> 뭐라고요?
예? 알아서 보십시오. 예?
아니, 너무 나한테 가혹한 거 아니야?
지금 놈들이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아니, 뭐 어떻게든 되겠지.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아, 씨발, pylon도 안 찍고 있었어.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에이, 아이, 몰라.
보급고가 부족한데스.
가스 두 개 지어, 씨발.
아, 맞다. 보급고를 저기다 주면 안 되는데.
헉, 아니, 이거 뭐지? 님, 저 그러면은, 저 선 리버 가도 됨?
아니, 씨발, 그냥 님이 숨만 쉬고 있어도 제가 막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제네럴 수아님의 은총.
예?
가스를 좀 빨리 캐놔야겠군. 어, 씨발, 입구를 로드 얼마나 틀어막으려고.
예? 아니, 심시티입니다. 심시티. 예?
심시티?
심3도 모릅니까? 심3.
님 상대, 아, 씨발, 내가 보고 올게.
아니, 필요 없어, 씨발. 저도 필요 없었어.
난 필! 난
수아는 씨발 그런 걸 존나 신경 안 써.
난 필요해! 난 필요하다고! 일단 저거네.
적 저그 병력을 찾아냈다.
어우, 씨발, 히드라.
라켄 레이저 천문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예! 설마 갓저글링이 오진 않겠지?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응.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그럼 뭐, 몇 마리 죽으면 되지. 아, 뭐야, 아이, 씨발, 족같은 협동건설. <laughs> 이 소리는!
안!
해가 떨어졌군요.
안!
날이 밝을 때까지
안!
이 소리는!
놈들의 지켜내야 합니다.
안 돼! 안 돼! 제발, 짱저글링님!
아, 너무 상쾌한 소리야.
아, 지금부터 미니맵에 존나 초집중해야 돼. 짱저글링님의 행보를.
퍽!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으로 엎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아, 너무 잘 막아. 아,
아니 씨발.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마음에 들었지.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야, 가스 안 켜고 뭐해?
아, 탱크 너무 강력해.
아, 스완 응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어, <laughs> 너무 강력해.
씨발.
아, 코 파면서 막히.
<laughs> 존나 잘 막네. 불꽃 배티 너무 사기군. 안 된다! 아, 진짜 씨발 M 저글링 새끼들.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캔슬인데 내가 왜 부실려 했지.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씨발. 왕저글링 소리가 왜 아직도 나?
그거 버그 때문에 왕저글링이 실제로 나왔다가 낮이라서 불타 뒤지는 겁니다.
명상은 끝났다.
제가 특별히 조저글링 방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헉, 말도 안 돼. So sweet 한남 스완.
아,
Sweet 한 남자, 한남손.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씨발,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니.
뭘로 막지?
아, 리버 형님. 갑충탄이 씨발 한 차는데 100만 년이 쳐걸리네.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아, 잠깐만, 나 리버지 맞다. 존나 도망쳐야 돼. 와, 씨발, 개 든든해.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laughs> 어, 존나 든든해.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아, 광물이 부족해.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님 옵저버가 아, 불쌍한 관측소.
레후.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아이 뭐 뚫을 하든가 말든가 뭐 씨.
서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아이 뭐 뚫을 하든가 말든가.
어, 어, 존나 든든해, 씨발. <laughs> 이게 킹왕?
킹갓 엠페러 짱스와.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 광물이 부족해. 아 너무 너무 잘 막아. 이 허접한 공세들은 뭐지? 이 씨발 허접한 공세들은 지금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정말 킹자를 쓸 수 있는 건 킹왕밖에 없다는 것인가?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은폐된 유닛이 가동. 공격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아!
뭡니까 또. 아, 제가 특별히 RS 정도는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아, 든든한 RS. 아, <laughs> 너무 든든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아, 너무 든든해. <laughs> 너무 든든해. 아, 체력이 768이라니 믿을 수가 없군.
씨발, 이 RS들 존나 도살장 끌려가는 거 마냥 리버 사이에 섞여갖고 끌려가고 있네.
둥둥 퉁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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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퉁. 아, 존나 튼튼해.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퉁퉁 럴커 씨발 뭐 럴커가 때리면 뭐가 달라져? 어, 아, 불쌍한 광전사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아, 난 리버다. 넌 쳐야 된다.
아니 내 자리까지 와가지고 pylon을 짓고 있잖아.
아, 질 데가 없어, 씨발.
준비 단단히 하셨군요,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laughs> 뭐사 이 뒤에 공간은 장식인가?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위로 파지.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밤 맞아? 씨발, 애들이 안 오는데? <laughs> 아니, 아닌가?
예?
못인가? 아니, 아니라?
원래 정리한 쪽은 좀 많아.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막혔니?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와, 왕저글링 오다가 터졌어, 씨발.
원래 쟤는 뭐 해봐야 둘째 밤 정도까지만 귀찮지. 그 뒤에는 호구여가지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집이 끝나든가 말든가 알 바 없는데. 뭐야, 방벽도 안 부서졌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 저저글링 너무 불쌍해. 뭐야 이 땅굴벌레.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말도 안 돼.
웃기지도 않군요.
아, 저 뭐지? 저 족밥들은 지금 저걸 공세라고 오는 건가 지금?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아, <laughs> 와, 저기야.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니, 씨발, 이 감시 새끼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어, 존나 든든해, 씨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든든할 수가 있지? 이거 깰 수 있나?
이록하지? 아, 제가 수리 베스를 놔뒀으니 걱정 마십시오.
뭐야.
어, 나 집으로 <laughs> 들어가 버렸어.
아, 씨발년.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이거 두 날을 맞고 뒤지고 싶어갖고 지금 환장을 한 건가?
<laughs>
아, 이제 지을 게 없잖아. 땅굴벌레라 가지고 너무 족밥처럼 막는데? 구리구리스크가 그나마 이거 뚫긴 하는데.
다음 밤에 나오지 않을까?
응? 아, 고정이요. 한번 나와.
아, 그래?
어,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어, 뭐야, 씨발.
3일째 밤에 땅굴벌레 아니면은 구리구리스크 둘 중 하나만 나오는 겁니다.
아, 너무 고인물이야. 어떻게 그런 걸 알아.
아, 이래놓고 이제 다음밤에 징돌리 <laughs> 아무런 지장이 없다.
<laughs> 씨발.
스캔 결과 것 같
당신이 사람입니까? 어이가 없네, 씨발.
아,
근데 베슬 붙이면 뭐가 좋아?
티랍니다, 저 친구.
뭐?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존나 잘 부수긴 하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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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너무 고통스러워.
추가 구조물이
<laughs> 하지만 좋아. <laughs> 세상에 이렇게 완벽한 짱환의 캐리를 맞다니, 씨발. 근데 이게 캐리가 맞나? 맞겠지?
예, 짱환이 그냥 예, 님 리버도 수리해주고 예, 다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예, 방어도 해주고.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뭐야, 이 새끼 왜 여기서 나와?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 원래 밀려 있는 지역에서 나오거든요, 무조건. 근데 제일 우선순위가 여기 밀려 있으면 그래서 저기만 나옵니다.
어, 씨발. 혀감염증이 오든, 뭐가 오든, <laughs> 씨발.
땅굴벌레가 씨발 감지되든 뭐가 감지되든 또 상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니, 그 태양 포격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 존나 편해, 씨발. 아, <laughs> 왜 눈물이 나오지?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아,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응. 뭐야, 뭐가 맞는 소리가 나는데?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아니 씨발, 저 새끼들 지금 시야 밖에서 지금 뭔 짓을 한 거야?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아, 여기다 천공기! 아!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아! 아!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
아, 너무, 너무, 너무 즐거워, 씨발.
아, 고통스럽다. <laughs> 고통스럽다, 씨발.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아, 고통스럽다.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아, 아, 가자, 리버들아. 와, 리버들 존나 센 거 봐. 오, 뭐야, 뭐야, 이 모자이크 뭐야, 이거? 아, 긴급 보호막. 아, 아, 고통스럽다.
<laughs> 아니, 아직도 못 밀었습니까? 예?
<laughs> 씨발.
아니, 그 땅굴벌레, 씨발, 저도 상관없어. 그 냅둬, 그냥.
아니, 어택 당하면서 가는데 애들이 방해한다고.
아니, 매칭을 벌써 네 판째 하고 있는데.
<laughs> 씨발. 아, 고통스럽다. 으,
아, 베슬이 한 점 쳐, 뭐야, 베슬 말, 뭐야, 어, 아, 찍어놨던 리버가 죽었구나.
아, 고통의 밤이다, 씨발. 으, 씨발, 내가 아르타니스로 이걸 다 미는 날이 오다니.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해요. 지구 국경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름다운 경험은 처음이에요.
아, 너무 고통스러워. 아,
아, 씨발, 또 짱깨 새끼, 씨발, 에미디진냐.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령관님.
아.